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문법을 공부하고 있는 이기훈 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들이 정말 헷갈려하는 상관 접속사의 수일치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요, 상관 접속사의 수일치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이전에 상관 접속사가 뭔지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상관 접속사라는 건 뭐냐면요. 일단 우리가 접속사만 사용을 하더라도 어떤 어구와 어구 간의 관계를 밝힐 수 있다라는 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A and B 라고 하면 어떤 느낌이죠? A랑 B랑 그냥 같이 연결한 거잖아요. A 그리고 B니까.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요, A지만 B 혹은 A 하고 나서 B의 의미를 가질 때도 있거든요. 그러면 A and B가 꼭 A와 B 둘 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단정 지을 수가 있을까요? 없겠죠. 오케이? 혹은 A or B라고 하면 뭐예요? A 또는 B잖아요. 그런데 여기까지 다 읽어야만 아, 둘 중 하나를 말하고 싶은 거구나 라는 걸 우리가 눈치챌 수 있겠죠. 그런데 제가 만약에 이 앞에 어떤 장치를 하나 둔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예를 들어서 both. Both가 무슨 뜻이에요? 둘 다란 뜻이잖아요. 그러면 both만 딱 읽더라도 여러분은 아, 뒤에 뭔가 두 개가 나오겠지? 라는 걸 유추할 수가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그러면 both A and B, 아, A와 B 둘 다 라고 한 가지 해석으로만 좁혀지게 될 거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Either A or B 라고 사용하게 되면요. A or B 라고 말할 때보다 조금 더 아, either만 듣더라도 뒤에 선택지가 나오겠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잖아요. 그쵸? 이런 식으로 상관접속사라고 하는 건 접속사만 사용해도 충분히 의미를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구문에서 그 연결되고 있는 A와 B의 관계를 드러내주는 그런 어휘를 추가시킴으로써 그 관계를 조금 더 분명하게 하는 그런 구문입니다. 이해되셨나요? 접속사만 사용해도 충분하긴 하지만 특정 어휘를 덧붙여줌으로써 이 관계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더 명명백백하게 해주는 거. 그게 상관접속사라고요. 자, 그렇다면요. 상관접속사는요. 여러분들이 학습을 하실 때 어떻게 학습을 하셔야 되느냐? 자, 두 가지로 나눠서 학습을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두 가지로 나누냐? 수일치라는 것을 기준으로 두 가지로 나누시는 거예요. 수일치는 우리가 종종 어디에서 하죠? 주어와 동사가 나왔을 때 하는 거죠. 만약에 주어가 단수야. 근데 현재 시제야? 그럼 동사를 어떻게 써줘야 돼요? 동사에 es를 붙여서 사용해줘야 되죠. 만약에 주어가 복수야.
그러면 현재든 뭐든 간에 그냥 동사에 일단 s는 붙이지 않고 사용하면 된다 라는 걸 여러분이 알고 있잖아요. 그쵸? 자, 상관 접속사가 사용된 주어가 등장했을 때 이 주어를 동사의 수일치를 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주어를 단수로 볼 것인지 복수로 볼 것인지 이걸 아는 게 여러분에게 학습 포인트가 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어디에 수일치를 시켜야 하는가를 중점으로 해서 상관접속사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쭉 두 개로 한번 나눠볼게요. 자, 이렇게 두 개로 나눠보면요. 첫 번째는 일반적인 친구고요. 두 번째는 특이한 친구예요. 예외적이라고 쓸게요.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 내용이 이만큼이 있어요. 그런데 한 가지 규칙으로 이만큼을 설명할 수 있고 이만큼은 그 규칙으로 설명이 안 돼. 그러면 A와 B가 있다고 했을 때 뭐부터 공부를 해야 될까요? 당연히 A부터 공부를 해야 됩니다. 왜? 얘가 더 많이 쓰이니까요. 그러고 나서 B를 따로 참고를 해두는 게 더 적절한 공부 방법이겠죠. 이해되셨죠? 한편 여러분들이 뭐 동사 다음에 to부정사가 오니 동명사가 오니 이런 거 구분할 때도 이런 비슷한 질문을 하곤 하는데, 세상에 있는 대부분의 동사가 예를 들어서 to부정사를 사용하는 동사라고 칩시다. 그리고 소수의 동사가 동명사를 사용하는 동사라고 칩시다. 이럴 땐 뭐를 외우는 게 낫겠어요? 이럴 땐 ing를 쓰는 애만 외우는 게 낫겠죠. 왜? 조금만 외우고 나머지는 다 to부정사로 쓰겠구나 라고 짐작을 할 수 있으니까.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데이터를 공부할 때는 세부적인 단어들 같은 데이터를 공부할 때는 소수에 있는 친구를 외우는 거고요. 규칙을 공부할 때는 일반적인 걸 먼저 공부하는 거라고요. 오케이. 자, 다시 상관접속사는 수일치를 기준으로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다. 첫 번째는 일반적인 거, 두 번째는 예외적인 거. 그럼 여러분은 뭐부터 공부를 하셔야겠다? 일반적인 걸 먼저 공부해야겠다. 자, 일반적인 규칙의 이름은요. 빨간색으로 적어볼게요. 근자일치라고 부릅니다. 말이 되게 멋있기도 하고 뭔가 구닥다리 같기도 하고 어려워 보이기도 하죠. 어렵지 않습니다. 주어와 동사가 있을 때 상관접속사와 구문을 사용했다는 건 A, 어쩌고 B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잖아요. 근자일치라고 하는 건 동사랑 더 가까운 친구한테 수일치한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근자일치의 규칙을 적용받는 친구들이 누구누구가 있느냐? Either A or B. Neither A nor B. Not only A, but also B.
Not A, but B. 이 친구들은요, 수일치를 어디에다 시킨다고? 동사랑 더 가까운 친구 B에 시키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자, 그렇다면 예외적인 친구는 얘네보다 조금 더 단어 수가 적을 거 아니에요. 그쵸? 예외적인 친구는 누가 있느냐? 바로 A as well as B. 이 구문입니다. 자, 이 친구는 예외라고 했으니까 어디에 수일치 시킬까요? 동사랑 더 거리가 먼 A에다가 수일치 시키는 거겠죠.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한테 질문 드려볼게요. 제가 규칙을 공부할 때는 더 일반적인 규칙을 먼저 공부한다 그랬어요? 예외적인 규칙을 먼저 공부한다 그랬어요? 더 일반적인 규칙을 먼저 공부하는 거라 그랬죠. 그쵸? 근자일치가 상관 접속사의 주된 규칙이구나 라는 걸 여러분이 먼저 공부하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데이터를 공부할 때는 더 많은 걸 먼저 공부하라 그랬어요? 더 적은 걸 먼저 공부하라 그랬어요? 더 적은 걸 먼저 공부하라 그랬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공부하시는 거예요. 아, 상관 접속사는 대부분 어디에다 수일치시킨다? 동사랑 가까운 데가 수일치를 시킨다. 아, 그런데 상관 접속사의 종류가 뭐뭐 있었지? 너무 많은데? 아, 확실한 건 예외적인 게 하나 있었어. 그게 뭐야? A as well as B였어. 이렇게 공부를 하시는 거라고요. 됐죠? 자, 그렇다면 A as well as B. 이 친구는요, 예외라는 걸 여러분이 머릿속에 꼭 박았으니까 아마도 머리에 기억에 남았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좀 어려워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A as well as B에서 as well as B를 마치 전치사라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물론 전치사 아니에요. 그런데 전치사라고 생각하면 공부하기가 좀 더 편하다고요. 왜? 그러면 as well as B를 이렇게 괄호 쳐버리면 되잖아요. 그럼 얘가 이렇게 수식해주는 구조처럼 보이니까, 처럼이라고 또 적어놔야지. 안 그러면 악플 달릴 거니까. 이거처럼 보일 거니까 얘랑 동사랑 수일치 시키는 게 너무 자연스러워 보이겠죠. 이해되셨습니까? 여러분들이 문법 용어에 아직 익숙하지 않다면 A as well as B에서 as well as B를 전치사구라고 생각을 하셔도 크게 문제될 건 없다라는 거예요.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상관접속사 구문의 수일치에 대해서 약 9분 정도의 시간 동안 설명을 드려봤는데 이번 강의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너무나 좋겠고요. 이 문법 내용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고 간단한 내용이다 보니까 사실 도움을 못 받으셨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여기서 소개드렸던 규칙을 공부하는 방법과 데이터를 공부하는 방법, 이거는 수능을 공부하는 사람이든 공시를 공부하는 사람이든 토익, 토플을 공부하는 사람이든 모두에게 도움이 될 내용일 거고요. 플러스로 영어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도 정말 정말 중요한 꿀팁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이거라도 꼭 집어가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강의 들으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이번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